대부주자. 대부주자는 삼국시대 유물로 의성 금성면 고분군에서 출토되었습니다. 일반적으로 주전자용 토기는 동물 모양을 본뜬 이형 토기로 많이 발견되지만 이 토기는 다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. 대부주자의 높이는 십 점 이 센티미터, 대롱의 지름은 영 점 이 센티미터로 주둥이 부분은 일부 파손되었지만 나머지 부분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. 이 토기는 새 사립이 섞인 점토로 제작되었으며 표면은 회색을 띠고 있는데요. 특히 굽다리 부분에 네모난 구멍이 뚫려 있어 독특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이 토기는 작은 항아리의 몸체에 긴 대롱이 부착되어 있어 액체를 담고 대롱을 통해 배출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일반적인 주전자와 달리 손잡이가 없는 점이 눈에 띄며 이는 이 토기가 실용적인 용도보다는 무덤의 부장품으로 제작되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. 이 대부주자는 회전물레로 제작된 흔적이 확인되는데요. 물레로 몸체를 만든 뒤 구멍을 뚫고 별도로 만든 대롱을 부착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주전자형 모양의 토기는 매우 드문 유물로 우리 박물관에 단 하나만 소장된 소중한 유물입니다. 이 유물은 삼국시대의 토기 제작 기술과 문화적 특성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